이천십삼 년 겨울훈련집회 창세기 결정연구 이 십일 주 오 일 아침의 누림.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 내가 이렇게 너의 아들 곧 너의 외아들까지 아끼지 않았으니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너의 씨를 하늘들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번성하게 하겠다. 너의 씨는 원수들의 성문을 차지할 것이다. 내가 나의 말에 순종하였으니 땅의 모든 민족이 너의 씨 안에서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은 두 범주의 백성을 갖는 축복을 받았다. 하나는 하늘의 별과 같은 백성이고 다른 하나는 바닷가의 모래와 같은 백성, 즉 땅의 티끌과 같은 백성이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아브라함의 하늘에 속한 자손인 별들이고 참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땅에 속한 백성, 즉 모래와 티끌이다. 결국 유대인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되어 모든 민족들을 가르칠 것이다. 스가랴서 팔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에 이것이 분명하게 예언되어 있다. 왜 유대인들은 모래와 티끌로 묘사되는가? 바다는 사탄에 의해 타락한 세상을 의미하고 티끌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땅에 속한 것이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창조물로 복원되었다. 그러므로 그들은 바다 옆에 티끌인 모래로 상징된다. 그들은 땅에 속한 백성이지만 바다 밑에 있는 티끌들이 아니라 바닷가에 있는 티끌, 즉 모래이다. 그들은 타락한 바다, 곧 사탄이 타락시킨 세상으로부터 분별된다. 그러나 별들은 타락한 세상으로부터 분별될 뿐만 아니라 하늘에 속한 것이다. 오늘의 읽을 말씀. 별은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씨로 뿌려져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과 이십일 장에서 수확될 것이다. 새 예루살렘은 구약의 성도들을 대표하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와 신약의 믿는 이들을 대표하는 열두 사도들로 구성된다. 사도들로 대표되는 이들은 하늘에 속한 별들이고 열두 지파로 대표되는 이들은 바닷가의 모래이다. 이 두 백성들은 결국 영원한 새 예루살렘으로 함께 건축될 것이다. 그러므로 영원한 새 예루살렘은 아브라함의 씨의 궁극적인 완결이 될 것이다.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것을 알고 난 뒤 우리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좋은 집이나 자동차나 학위나 승진이나 아내나 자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의 회복 안에 있는 성도들의 증가요, 교회들의 증가입니다. 라고 말해야 한다. 나는 그날 새 예루살렘의 한 부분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번성의 축복이기를 바란다. 그때에는 모든 자동차들과 집들이 사라질 것이다. 오직 하나님의 축복 안에 있는 번성만이 영원히 남을 것이다. 우리는 영원토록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번성의 축복을 볼 것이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우리는 기본적인 원칙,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무엇이든 번성하게 된다는 원칙을 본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 한 명을 주셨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다시 그를 드렸다. 그런 후 이 한 명의 이삭이 수많은 별들과 모래로 번성하였다. 만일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다시 드리지 않았다면 그에게는 오직 한 명의 이삭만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다시 그를 드렸기 때문에 이삭은 새 예루살렘으로 증가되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다시 하나님께 드리는 이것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은사를 증가시키는 방법이다. 궁극적으로 하늘의 모든 별들과 땅의 모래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될 것이다. 우리가 지적한 바와 같이 새 예루살렘은 위대하고 단체적인 그리스도일 것이다. 우리는 사복음서에서 개인적인 그리스도를 본다. 그러나 요한계시록 끝에서는 모든 참된 믿는 이들을 포함한 단체적인 그리스도를 본다. 이 하나의 씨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미국, 독일, 일본, 중국, 영국이 축복받지 않았는가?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다. 우리 모두 하나님에게서 축복을 받아 유일한 씨이신 그리스도의 번성을 가져오기를 기대하자. 오직 그리스도만이 번성하시어 유럽과 아프리카와 전 세계로 확산되셔야 한다. 이 땅 위의 모든 교회들은 다만 그리스도의 번성이어야 한다. 추가로 읽을 말씀 창세기 라이프 스터디 오십팔 장.